북한의 SLBM 발사 성공으로 사드 무용론이 대두됐습니다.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사드 배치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세월호 유족 열두 명이 특별법 개정 단식에 합류했습니다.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 북한이 잠수함 탄도미사일 발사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에스엘비엠은 사실상 사전에 탐지가 어렵기 때문에 한반도 사드 배치가 무용지물이라는 지적입니다. 중국 왕이 외교부장은 한반도 사드 배치에 단호히 반대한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왕이 부장은 윤병세 외교부 장관을 만나 한중 관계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타당한 해결 방안을 찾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 열두 명이 세월호 특별법 개정 전면 단식에 돌입했습니다. 단식 중인 유가족은 모두 열네 명이 됐습니다. 이들은 정치권을 향해 더 이상 핑계대지 말고 유가족의 절규에 응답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세월호 삼 차 청문회가 다음 달 일 일과 이 일로 예정됐지만 해수부는 법적 근거가 없다며 불출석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일 분입니다.